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배두성티비 배두성입니다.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배두성티비 시청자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도를 시작한 지가 어저께 같은데 벌써 이천이십삼 년 연말까지 달려왔습니다. 정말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사 년도였습니다. 특히 대한민국은 오늘도 힘든 나날을 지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치가 문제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정치인들이 문제였습니다. 여러분, 부탁드리옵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경제는 지켜져야 합니다. 이것을 지키는데, 우리나라를 지키는데 전력을 다해 주십시오. 오늘 성탄 이브 여러분이 더욱더 편안한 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편안한 성탄 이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탄을 축하드립니다. Merry Christmas. 배두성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